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맹니랑 오늘은 호래기 회에 꼴뚜기 준비했고요.
정니입니다.
그다음에 꼴뚜기 회무침, 그리고 버터 주먹밥, 그리고 같이 어울려 먹을 소스들 준비했습니다.
소스들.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 또 회를 먹는데 술이 빠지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느린마을 막걸리 하나 준비해봤어요.
내가 할게.
너 잘 딸 줄 아니? 생막걸리구나.
유명한 막걸리야.
아, 나 진짜 꼴뚜기 회 엄청 먹고 싶어가지고. 얼른 섞어줄래? 자, 따라주세요.
네.
약간 탄산 있어.
막걸리 탄산 있어 원래.
와, 내가 따라줄게. 동생은 술을 잘 안 먹어서. Cheers.
Cheers.
오, 맛있다.
맛있지?
달달하네.
응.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일단 주먹밥 하나 먹고.
저도 버터 주먹밥.
음.
아니 이거 참기름 살짝 찍어가지고.
무침 하나 음. 먹을래.
음.
음.
회무침한 거 진짜 맛있다.
음. 근데 잠깐 정화를 하고.
응? 아 얘네 귀엽게 생겼어.
너무 귀여워.
음.
귀여워서 약간 먹기 미안해서 좀.
눈이 두 개씩.
초장에 찍어서. 음. 음.
아 맛있다.
싱싱하다.
음 엄청 싱싱해.
음.
바다의 맛이 막 느껴지네.
두 개?
안 계속 두 개씩 먹어.
음.
음. 이게 요즘 제철이야?
음. 음. 이런 맛이구나.
야, 뭔가 바다에 가서 직접 먹는 것 같아. 엄청 싱싱해서.
낚시 이제 막 잡아 올려가지고.
어, 맞아.
음, 그럼 쭈꾸미 맛이랑 비슷하다. 오징어? 기름장?
기름장.
음!
왜? 맛있어?
나 기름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음. 호래기가 조금 짭짤하잖아.
응.
근데 기름장이 좀 같이 융화돼서 잡아주는 느낌?
응.
귀여워.
응.
이게 그 꼴뚜기 왕자 둘리?
귀여워서. 아니요. 둘리? 응.
음.
못생긴 사람한테 꼴뚜기 닮았다 하잖아.
음.
꼴뚜기 같다고.
음, 아니야?
근데 오히려 칭찬 아니야? 음, 귀여운데 꼴뚜기. 근데 막상 이렇게 생기고 싶진 않아.
칭찬은 아니지.
너 닮았어.
나도 얼굴 길어서.
<laughs> 지가 더 길어. 회무침은 이렇게 야채를 많이 넣어야 돼.
맞아.
이걸 한번 찍고 이걸 찍는 게 어때?
음.
괜찮지?
한 잔 더 마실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꼴뚜기입니다.
음.
이렇게 초장 찍어서
와, 근데 어.
마늘이, 어, 아, 아, 내 마늘, 마늘 탈출.
우와.
응.
음.
응?
아.
거의 국수야. 얘 다리 왜 이렇게 길어?
아, 그러게. 가끔가다 다리 긴 애들 있어.
어, 롱다리네.
버터밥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응, 뭔가 먹을 때 밥을 안 먹으면 진짜 속이 너무 응, 허해서 밥은 필수.
음. 허해? 아, 이거 제철일 때 먹어두길 잘했다. 오.
음, 얘네들은 잘 안 쪄?
그렇지 않을까? 뭐 쪄봤자 얼마나 찌겠어.
우, 농다리.
응.
응?
맛있어?
응. 지금 호래기가 조금 남았는데 이거 남은 거 무파마에다가 넣고 한번 끓여볼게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gasps> 여러분, 지금 라면을 제가 끓여왔거든요.
꼴뚜기라면 무파마 오랜만이다.
음. 우와, 라면은 또 잘 끓이지.
야, 지금 면발 살아있어. 한 입?
김치랑.
음.
음. 계란도 터졌어. 반숙이었는데 터져버렸어.
계란.
음.
꼴뚜기 김치 계란에 삼합.
우와.
음. 막걸리 좀.
음, 나도 마실라 했어. 막걸리 한 잔 먹을게요. 아,
좋다. 음.
꼴뚜기.
이거 먹은 다음에 꼴뚜기 먹게.
나 이거 한번 잡아. <laughs> 귀여워.
음, 네. 좀 데쳐서 먹었어도 맛있었겠다. 부드러, 부드러워.
숙회같이?
응.
숙회, 그러니까 나도 그만 먹고서 국물 한번 마셔볼게요.
그 통째로 가져간다고? 야, 흘린다.
어우, 어우, 아, 진짜 미쳤어.
이런 거야?
무거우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 <laughs> 진짜 시원하지? 미쳤지?
무파마는 역시 국물이구나.
와, 무파마 이렇게 맛있었다고?
아, 방금 나한테 쏟아질 뻔했어. 거의 사약처럼 들이마셨네. 와. 아! 뭔 일이야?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오늘 제철을 맞은 꼴뚜기 회 정말 대박 맛있었어요.
그래, 와, 근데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음, 내년에 또 만나자.
와, 다음에 또.
호래기야. <laughs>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